심리치료에서 지혜와 자비의 역할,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불교 심리학과 명상 치료기제, 그리고 명상을 적용한 구체적 증상 등을 종합적으로 다룬 책입니다. 지난 이천오백 년 동안 불교 심리치료와 내적 성찰의 근본이 되어온 지혜와 연민심을 근간으로 행복한 삶을 위한 궁극적인 지향점을 담아냈습니다. 동서양을 아우르는 관점에서 바라본 개념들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힘을 지닌 연민심과 정서적 고통을 해결하는 지혜 배양법을 체계적으로 안내하는 가운데 이천구 년 오월에 하버드 의과대 관련 컨퍼런스에서 논의됐던 다각적인 연구 방법까지 곁들여 눈길을 끄는 학술 도서입니다.